각국에서 방역 규제 등이 완전히 풀리고 일상을 되찾으면서 해외여행을 떠나는 우리 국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해외여행객이 늘면서 나라 밖에서 들어오는 전염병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최근 세계적으로 특히 홍역 환자가 늘고 있다고요.
네, 최근 인도, 중동, 아프리카 지역에서 홍역 환자가 다수 발생하며 유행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홍역 환자가 17만 명에 이르는 만큼 해외여행 중 홍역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출국을 계획하시는 경우 여행 전에 홍역 예방 백신을 두 차례 모두 접종하셔야 합니다. 만약 접종하지 않은 경우에는 출국 4~5주 전에 최소 4주 간격으로 접종을 완료하시길 권고드립니다. 한편 여행을 시작한 뒤 홍역 잠복기인 7일에서 21일 사이 발열을 동반한 발진 등의 의심 증상이 나타난다면 의료기관에 즉시 방문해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홍역은 예방해서 안 걸리는 게 가장 좋겠죠. 그 밖에 해외여행에서 주의해야 할 질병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해외여행 중 세균성 이질과 콜레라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질병 모두 주로 오염된 식수와 식품을 매개로 전파되기 때문에 위생에도 특별히 신경 써야 하는데요. 위생 상태가 불확실한 음식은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 음식물을 충분히 익힌 뒤 섭취해야 하고요. 만약 여행 후 고열, 구토, 설사, 잔변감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가까운 의료기관을 방문해 진료받으셔야 합니다. 끝으로 해외여행을 떠나기 전에는 외교부 해외안전여행 사이트나 질병관리청 홈페이지 해외 감염병 나우 사이트에서 방문 예정 국가의 감염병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